구독.
안녕하세요.
아, 네,
안녕하세요.
안녕들 하신가?
안녕하세요.
너무 반갑구.
안녕하세요.
공게임 전문가들 모이셨잖아.
아니, 0828님!
저는 모르는 일이에요.
안 무섭다면서요! <laughs>
근데 들어봐봐요. 그러니까 나한테 공포게임이냐고 물어봤죠. 근데 내가 안 무서워 라고 답했죠.
네.
부정을 한 건 아닌 거 아니야 결국에는.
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. <laughs> 아니, 아니.
바로 들어가 봅시다. 아, 근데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최자가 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푸린 형이라 가지고 푸린 형이 체릴이랑 설백이랑 꼭 게임을 하고 싶다고 저한테 어디 얘기를 해줬었어요.
<laughs>
제가요?
저는 이해해줄 거라 믿습니다. 그 정도면.
맞아요. 같이 게임하고 싶었습니다. 그 설백님, 체리리님.
봐봐.
안녕하세요.
그리고
네.
반갑습니다.
안 무섭다니까. 아, 근데 게임이 무섭게 보이진 않아. 푸린 형이 말해봐. 푸린 형 안 무섭지?
개무서워 이 게임.
저 사람 한 명 구해서 저 말고 대타 놓으면 안 될까요?
헐!
<laughs> 제발.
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근데 이 조합이 왜 완벽하냐? 우리 같은 공포게임 뉴비 새끼들이 있지만 그 누구보다 전문가가 같이 있잖아.
제발요.
어?
바로 체리리님.
그럼요! 저만 따라오세요!
아, 체리님 공갱 고수세요?
오케이.
아니요? <laughs>
<laughs>
잠시만, 너희 둘도 존댓말해 서로?
네, 저 여기 다 어산데.
네.
어색한 사이?
어리다고 인싸 쓰는 것 봐. 그러면은 체리리가 뭐 어쨌든 막내일 수밖에 없으니까 이 구조에서는 막내야 뭐 인사 한번 박아봐라 언니하고 오빠들한테.
응. 안녕하세요. 다들 몇 세신데요?
몇
너
<laughs>
세신데요? <laughs>
대학 다니고 있는 거 맞냐? 너 선배들한테 그렇게 대답해?
몇 세신데요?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진짜 뒤질래?
살면서 몇 세신데요? 처음 들어봐. <laughs>
그러면 야 리리야, 너가 편하게 그냥 오빠하고 언니하고 불러.
얼마나 살리나 지금 기대 중.
언니!
와,
나도 언니인가?
오빠.
공파야 좆된 것 같다.
좆됐다 씨발.
구독해줘.
나 그냥 로비에 만들었는데 한번 들어와 볼래?
와, 근데 이거 인기 게임인가봐.
우리밖에 없을 것 같아.
로비에 방이 6개나 있어요. 아, 물음표인데 방 4개 있는 거.
혼자 있는 거.
응?
맵이 늘어났는데?
인가?
당연히 물음표겠고 한국어가 안 되니까.
뭐지? 바로 시작하는 거예요?
아니야, 뭔 소리야.
그 설백님 다른
우리
어?
방 같은데요.
나 방금 방 들어왔어! 나 이거 게임 시작해!
<laughs>
<laughs> 나 시작했어!
꿀잼 시작.
아, 시작했어! 어떡해!
설백님 여기서 게임 진행하셔야 개꿀잼입니다 이거.
누구야, 이거?
이게 운명이지 않을까 설백아?
아, 이거 누구야, 이 사람들.
나와서 우리 방으로 와.
아, 이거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.
오케이.
오케이.
여기 오른쪽 위에 그 있잖아요. 10개 모아야 되는데 한 개 먹었죠 저희가. 이 10개 먹고 일로 나가야 되는 걸 거예요. 이쪽 문으로. 우리가 들어온 문으로.
아, 들어왔던 문으로.
아, 오케이.
네. 저희가 시험지를 훔치러 왔어요.
알겠습니다.
저희가 밤에. 이제 이 시험지를 먹고 나가야 되는데 시험지 먹을 때마다 적이 강해집니다. 빨라지고.
아.
얘들아, 우리 같이 다닐까?
같이 다니자.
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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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같이 다니자! 나 버리지 마! 같이 다니자! 같이 지켜주기로 했잖아. 밑에 있다고?
여기 막혔어. 여기 막혔어.
막혔어? 밑에 있다고?
막혔어.
난 못 봤는데?
왔어! 왔어! 쫓아와! 쫓아와! 도망가! 체리님. 체리님 올라오고 있어요. 저 너무 무서워요. 아, 거짓말! 거짓말! 아닐 거야! 아닐 거야! 안 돼! 빨리 도망가! 오지마! 오지마! 오지마!
<laughs> 설백님 어서 와요. <laughs> 설백님 와요.
아니 근데 왜 계속 거기 계셨어요?
버그로 넘어가줘서 나올 수가 없었어.
<laughs> Hi.
맞았다 다들.
네 여친이 진정 좀 시켜봐.
아 이건 끝났다. 이거 난이도가 노멀인데 다 금방 죽었는데? 구독해줘.
네, 들려요. 이거 책 먹지 말아봐요. 책 먹으면 시작 같아. 열쇠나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, 보면.
에. 어? 누구야? 누가 죽었는데? 천천히 죽는 다음에. 아이 0828!
나 살려줘! 나 데려간다! 나 올라왔어!
다 올라오면 어떡해요?
미안해!
다 올라오면 어떡해!
미안해!
다 올라오면 어떡해!
미안해!
<laughs> 아니 그러면 어떻게 다시 내려가! 일로 온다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, 뒤로 가! 도망쳐!
아, 여기 뭐야? 여기 왜 일로 와? 왜?
도망쳐!
열었다. 1층 열었다.
오케이, good!
빨리 열쇠 찾아, 열쇠.
열쇠가 안 보여.
누구 진짜 죽었는데 이 정도면?
아, 나 완전 죽은 것 같은데? 나 어딘지도 안 보여. 아, 진짜 깜짝 놀라서.
아니야, 나 디코 안 켜져 있어.
디코가 안 켜져 있는데 저 형 디코로 말하는 거
그니까 유일하게 에코를 안 들리고 언제나 가까이에서 들림.
나 언제나 가까워?
<laughs> 언제나 옆에 있는 것 같아요.
그니까 언제나 옆에 있는 거잖아.
근데 옆에 없잖아요. <laughs> 이분이신가?
나 여기 옆에 있어. 저요, 이거. 네, 저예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온다, 여기 온다!
괜찮아요. 제가 옆에 있어요. 주위를 둘러봐요.
아!
야, 이거 데려오면 어떡해!
어떡해, 왜 무슨 일이야?
저 문제가 있어.
뭐? 아주 큰 문제인데?
아주. 야, 이거 데려오면 어떡해! 혹시 내 뒤에 있을까? 하나 둘 셋 하면 돌아봐야겠다. 하나 둘, 오케이 있네. 설백님 멈춰, 설백님 멈춰, 스탑. 나 말했죠, 항상 옆에 있을 거라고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
체리리가 바닥을 썰면서 왔는데 지금?
여기 수영장이 반질반질한 게 체리님이 다 닦으신 거였구나. 아, 몰랐네. 조졌다.
자, 아니 저 정도면 진짜 찔린 건데.
아니 내가 문 닫아서 죽였어.
<laughs>
진짜 이 배신자. 자일되네.
어 뭐야? 왜 살아있어?
저 자일했는데요.
아, 자일이 되는구나.
네.
그치.
뭐지? 누가 사람이 말을 하나? 개소리밖에 안 들리는데?
설백 오해야. 제가 항상 설백님 앞에서 도망가고 있을게요. 걱정 마요.
네, 푸린님만 따라갈게요.
저는 오지 마시고 개무서우니까.
제발 자꾸 앞에서 문 닫지 좀 마세요. 나 진짜 PTSD 올 것 같아요. <laughs> 제발. 아니라고 해줘! 아니라고 해줘! 이렇게 겁나 빨라! 얘 왜 이렇게 빨라! 왜 나만 막타시켜! 아저씨! 아니 왜 나만 막타시키냐고. 왜 자꾸 가는데 문을 닫아? 왜 안 살려줘!
안녕하세요.
체리님.
나 없네.
<laughs> 나 없네라뇨! <laughs> 아니야, 너무하네. 푸린님, 벌 받으신 거예요.
<laughs>
제 앞에 있겠다고 하셨잖아요.
이렇게 왔잖아요.
지금 앞에 있으면 뭐예요? 아까도 앞에 있었어야지. 그리고 앞에 가시면서 왜 문을 다 닫았어요?
어릴 때부터 나갈 때 문 닫고 나가라는 습관을.
평생 닫지도 않다가.
근데 설담님 생각해봐요. 저는 설담님한테 거짓말 친 적이 없어요.
설담님은 누구예요?
설백님이요.
와, 저 닉네임도 헷갈리시고 섭섭하다.
설담으로 닉변하실래요?
아니, 게임을 왜 이렇게 개가 많지? 이렇게 다 이렇게 짖고 다니지? 이렇게 사람이 아닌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아?
오늘 초면인데 개까지 된 건가요?
<laughs> 아니, 아, 0818 진짜 한 대 치고 싶네 저거 진짜.
역시 공포게임 하면 친해진다니까요, 이거. 네.
아니 근데 마지막 게 진짜 없는데.
마지막 책 어디지? 온다 온다 여기 온다.
설백님 진짜 재능이 있어요.
네? 무슨 재능이 있어요 제가.
저 지금 약간 제자를 찾은 기분이에요.
아니, 무슨 제자를 찾고 계셨어요?
아니 아까 공포게임 제자요.
<laughs> 공포게임 제자요? 아니 근데 제자라 하면 이 스승을 따라서 게임을 능숙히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저는 그게 안 되고 리액션만 있는 거거든요.
근데 저는 비명 제자를 찾고 있었던 건데 저는 진짜 설백님 집에 진짜 괴물 찾아온 줄 알았다니까요.
아, 비명 제자. 아니 근데 또 제가 그 비명 맛있는지 또 알고 있어서. 어우 야, 체리님도 괜찮지 않아요?
게임 비명이거든요. 게임 비명?
아, 게임 비명.
근데 설백님은 진짜라니까요?
<laughs> 죽었다 죽었다.
아니
만담 상대 한 명 더 늘었는데요? 여기서 노가리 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.
이게
<laughs> 어?
다 죽었는데
아니 이거 못 깬다고? 하나를 못 찾아서 못 깼다고?
아니 게임 진짜 버그임.
아 진짜 0828 개 허접이네. 아니 이걸 못 깬다고? 근데 이거를 못 찾아?
근데
나 미안해. 이번에 제대로 보여줄게.
또 해요?
멋있게 말해 그냥.
우리 발로란트 하기로 한 거 아니야?
엔딩을 못 봤는데 뭐 도망가요?
그래도 우리 엔딩은 봐야 되는 거.
게이머인데? 두 가지 제가 선택권을 줄게요.
뭐죠?
첫 번째, 엔딩을 본다.
응?
두 번째, 모든 게임을 접는다.
<laughs> 아니 무슨 권한으로 모든 게임을 접으라고 하시는 거예요?
저런 형이 너무 멋져.
당연하지. 엔딩 못 보는 게이머가 어딨어. 엔딩 포기하는 게이머가.
아니. 클리어? 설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.